여러분, 이렇게 잘 지은 황토 벽돌집이 8,400만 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이곳은 주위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가 맑고 자연과 어우러져 조용히 살고 싶은 산촌 마을에 소재하는 멋진 황토 벽돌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박경매TV입니다. 감정가 대비 무려 두 번 유찰이 되면서 8,400만 원대에 경매가 진행 중인 물건인데요. 과연 이 물건에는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이 물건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주택 정말 괜찮은 물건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저는 지금 현장으로 가는 중인데 주택이 위치한 곳이 강원도 홍천이라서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를 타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동홍천 IC를 빠져나가 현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동홍천 IC에서 주택까지는 약 10km 거리로, 주택까지는 약 10분 정도의 거리로 여기서 우회전하여 주택으로 들어가는데 도로폭은 차 한 대 정도 다닐 수 있는 도로폭입니다. 이제 주택에 거의 다 와갑니다. 주택에 도착을 했고 제가 조금 전 이쪽에서 이렇게 주택에 도착을 했습니다. 차에서 내려 주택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토지의 단차 때문에 석축을 쌓아서 대지를 조성했고 여기가 철제로 된 대문이고 황토벽돌로 지은 아담한 주택입니다. 마당에는 잔디와 소나무 조경수가 멋지게 심어져 있습니다. 이제부터 주택을 자세히 살펴보겠는데요. 여러분들이 오늘도 이렇게 대박경매TV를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돈이 한 푼도 안 드는 공짜입니다. 공짜이니만큼 시청료라 생각해 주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눌러주신 줄 알고 주택이 위치한 위치부터 살펴보시면 소재지는 강원도 홍천군 두촌면 철정리에 소재하는 주택으로 좌측으로는 강원도청이 위치하고 있고 남쪽으로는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 동홍천 IC에서 이렇게 주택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도를 좀 더 확대해보면 이쪽 철정보건소 쪽에서 이렇게 주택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좀 더 확대해보면 보시는 것과 같이 주택 앞과 뒤쪽으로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이 마을은 복골마을이라는 마을로서 전형적인 농산촌 마을입니다. 주택은 강원도 홍천군 두촌면 철정리에 소재하는 철정보건진료소 동측에 위치하고 있으며 주위는 농경지와 단독주택 등이 소재하며 주위 환경은 보통이고 주택 앞으로 3m 정도의 포장도로에 접하고 있어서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 대중교통 편의성은 불편하고 자차가 없으면 생활하는 데는 불편합니다.
주택은 2013년 7월 26일 황토 벽돌 구조의 아스팔트 싱글 지붕, 단층 건물로서 외벽은 황토 벽돌 마감이고 내벽은 황토와 벽지, 일부 타일 마감이고 창호는 플라스틱 창호입니다. 주택의 기본적인 위생 및 급배수 설비와 유류 보일러에 의한 난방 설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제 현장에 가보시면 아담한 황토벽 돌집으로 상태가 상당히 양호해 보입니다. 주택의 방위는 이렇게 되고 주택의 향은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동향으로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겠고 토지의 단차 때문에 주택 앞쪽 여기는 석축을 쌓아서 대지 평탄화 작업을 완료하였고 여기가 대문이고 마당에는 잔디도 잘 심어져 있고 멋진 조경 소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주택으로 좀 더 가까이 가보면 보시는 것과 같이 아스팔트 싱글 지붕과 외벽 상태가 2013년도에 준공된 주택치고는 상당히 양호해 보이고 이쪽으로는 목재 데크가 있고 작은 방 창문이고 여기가 현관이고 여기가 안방 창문이고 여기는 욕실 창문입니다. 주택 좌측 모습이고 이쪽으로는 석축을 쌓았는데 여기는 옹벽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제시외 기역 목재 데크인데 데크 상태도 양호해 보입니다. 주택 뒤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 여기는 주방 창문이고 여기는 거실 창문이고 여기 거실 부분에 굴뚝이 있는 것으로 보아 아마도 거실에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 목재 데크는 고기를 구워 먹거나 차를 마시기에 좋은 공간으로 보여지고 상태도 양호합니다. 이제 주택 내부부터 살펴보겠는데 아직까지 대박경매TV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감정평가서에 나온 평면도를 보시면 주택의 면적은 85.95제곱미터 26평으로 현관을 통해 안으로 들어가면 방이 2개이고 거실과 주방이 있고 보일러실과 다용도실, 욕실로 구성된 주택입니다. 주택 외부에는 제시외 기역, 목재데크 44제곱미터 13.31평이 있습니다. 이제 지적도를 살펴보면 토지 모양은 이런 모양으로 소재지는 강원도 홍천군 두촌면 철정리 159-6번지 일대로 토지는 두 필지로 159-6번지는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149.13평이고 산 42-15번지는 지목이 임야인데 현황은 도로이고 면적은 35.62평으로 지분경매입니다. 토지의 총 면적은 184.75평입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대지의 경계는 이런 모양이고 정확한 경계는 측량이 필요해 보입니다.
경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2056 춘천지방법원에서 2025년 3월 24일 날 매각되는 물건입니다. 소재지는 강원특별자치도 홍천군 두촌면 철정리 159-6번지 일대이고 부동산 임의경매로서 토지 지분과 건물 일괄 매각이고 토지 면적은 184.75평이고 건물의 면적은 39.31평으로 감정가가 1억 7,242만 6,500원에 감정이 되었는데 두 번 유찰이 되면서 3월 24일 날 매각되는 최저가는 8,448만 9천원까지 떨어진 물건입니다. 경매지에 나온 임차인 현황 살펴보시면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나와 있는데 제가 현장에 방문했을 때도 집은 비워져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따라서 이 주택을 낙찰을 받더라도 인수되는 하자 있는 권리는 없겠습니다. 경매주택 주변으로 몇 가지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경매주택의 위치는 여기이고 경매주택은 2013년 7월에 황토벽돌로 지어진 주택으로 토지가 184평이고 건물이 39평이라는 점 인지하시고 주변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최근에 거래된 사례로 보시면 철정리 159-3번지에 위치한 2009년도에 준공된 단독주택이 21년 12월 달에 대지가 299평이고 연면적 36평이 2억 3,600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철정리 139-10번지에 위치한 2012년도에 준공된 단독주택이 22년 9월 달에 대지가 163평 연면적 27평이 2억 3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철정리 139-5번지에 위치한 2011년도에 준공된 단독주택이 22년 6월 달에 대지가 175평 연면적 25평이 2억 3천만 원에 거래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 11월 달에 경매주택 바로 윗집이 경매로 나와서 영상을 올린 게 있는데 바로 윗집은 토지가 136.73평이고 주택이 제시외 건물을 제외한 주택의 면적이 26.45평으로 경매주택과 토지나 건물이 비슷한 크기인데 감정가가 1억 5,183만 9,700원에 감정이 되었는데 최종적으로 작년 11월 25일 1억 2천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나마 경매주택 바로 윗집이 토지 면적이나 주택 면적도 비슷하므로 비교 대상으로 보기에 맞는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경매주택은 감정가 대비 두 번 유찰되면서 8,400만 원대까지 떨어진 물건으로 낙찰 시 인수되는 하자 있는 권리도 없고 특히 비슷한 크기의 경매주택 바로 윗집이 작년 11월 달에 1억 2천만 원에 낙찰된 사례로 봤을 때 가격적으로는 토지 면적과 주택 면적 등을 고려해보면 괜찮아 보이는 물건입니다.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 조용한 곳에서 지내고 싶은 분들이 보시면 괜찮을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생각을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박경매TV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최신 경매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